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의 맵은 마그마 빌리지고요. 그 다음에 라미엘님, Rainger님과 린드크로님이십니다. 자, 지금 두 시 방향, 한 시 방향, 한 시 방향의 린드크로님은 악령군, 그리고 일곱 시 방향의 해방군이신 라미엘님이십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부터 멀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령사를 먼저 뽑은 후에 멀티를 하시네요. 아, 네. 다른 플레이를 또 하시네요. 아마 늑대를 바로 잡으려고 어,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도 멀티가 늦지 않는다는 점. 안 그래도 이게 맵이 정근이 육 인용 맵 하나밖에 없어서 사람들이 여섯 명, 다섯 명, 여섯 명 되면 정근만 하다 보니까 질린다고 얘기가 나오던데, 라임벨님도 혹시나 육 인 맵을 하나만 더 네, 만들어주신다면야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육 인 맵이 없어서 <laughs> 전략, 지금 사 인 맵이 좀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사람들이 좋은데, 아, 육 인 맵은 정근, 브로큰 비디오 이렇게밖에 없어서 조금 더 에, 다양하게 육 인 맵 다섯 개까지만 만들어 주십시오. <laughs> 다섯 개. <laughs> 음, 뭐 시간이 좀 걸려도 됩니다만 어, 다양한 맵을 좀 하고 싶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 소망입니다, 소망. 항상 <coughs> 라인벨님이 네, 수고해 주시고 계시지만, 어, 늑대를 안 가고 아예 어, 린드님 아예 늑대 인간으로 가버렸네요. 팝필터가 뭐지? 팝필터? 필터? 필터라는 게 있나? 어? 이거 늑대 인간. 아, 이거는, 이거는 안 됩니다. 예, 이거는 의미 없는 공격이에요. 오히려 지금 레벨 사 됐을 겁니다. 정령사. 팝필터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팝필터. <clears throat> 뭐야? 팝필터. 이게 뭐지 이게?
아, 뭐 스탠딩 마이크 거치대 이런 거. 아, 제가 지금 헤드셋 마이크라서 <laughs> 헤드셋 마이크라서 따로 뭐, 예, 뭐 그런 건 없는데, 마이크를 제가 따로 사지 않는 이상, 예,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하네요. 거치대가. 자, 일단은 마법사가 일찍 나오거든요. 이렇게 되면 자, 대략 위치를 파악한 것 같죠. 라멜님도. 아... <clears throat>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? 뭐 나쁘지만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. 자, 악령군. 어, 악령군도 상당히 멀티를 예, 많이 하고 있고요. 지금 늑대인간, 음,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마법사가 일찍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, 되어버렸기 때문에. 아, 네, 중간에 자르는 거 아주 좋아요. 아, 늑대인간이 이렇게까지 올라올 줄 몰랐네. 어? 이거 잘못하면 아, 유혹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. 일단 레벨업 많이 했어요. 이렇게 되면 악령군 초반에 손실되었던 늑대 한 마리, 늑대인간 한 마리가 다 메꿔졌습니다. 네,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요. 늑대인간. 정령사도 좀 부재가 있었고 또 중간에 잘렸어요. 예, 성령사가 위에가 있었고 전사가 따로 있어서 따로따로 나뉘다 보니까 그래 됐고, 자, 늑대인간이 꽤 많아요 지금. 일곱 기. 어, 이렇게 되면 예, 상당히 유리하죠.
아닙니다.
노래요님이 건물 점령하던 거 이미 버서커에 터진 것 같은데.
어, 이미 점령 완료하고 컷된 거라서, 예, 큰 피해는 없습니다. 그냥 좀비 세 마리 잡힌 정도밖에 안 돼서. 아, 이거 게임 터질 수도 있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이거 잘못하면 터집니다. 막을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Barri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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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rrier. 그렇죠. 배리어를 걸어줘야 됩니다. 나를 걸어주고.
노래요님이 그래서 다시 유닛 언덕
아닙니다. 여기 있는 거는 털렸는데 여기 있는 거, 어, 여기 있는 거는 못 봤네요, 제가. 야, 이거 막아내나요?
노래요님이 그거 말고 아까 은행
이거 막아낸 게, 막아내긴 막아냈는데 막은 게 막은 게 같지가 않죠. 한 번 더 옵니다. 자, 소환사가 일단 잡혔기 때문에 아, 더 이상, 더 이상은 제가 봤을 때 힘들 것 같습니다. 예. 마법사만 죽이면 되죠. 마법사를 죽였어야 한 건데, 아, 이거는, 네, 이거는 거의 게임 끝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배리어 걸어주고, 그렇죠. 이거 마법사를 뽑으면 되죠. 건물 공격으로 일단 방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비버가 풀리면 게임이 터질 수 있습니다. 아, 끝났다. 결국,
노래요님이 그래서 망할.
그래도 결국 끝났네요. 네.
노래요님이 망할.
수고하셨습니다.